안녕하세요. 예, 오늘도 영상을 또 올립니다. 오늘은 이월 십일 월요일 또 자정입니다. 예, 뭐 한두 개 뭐 거래되고 또 출금을 했습니다. 일억 사천칠백인데요. 스팀달러가 상폐가 될 건데 또 상폐빔이 시원하게 올라왔네요. 스트라이크, 모스, 스테픈 뭐 이런 것들이 예, 올랐던 것 같습니다. 얘는 너무 심한데? 이월 십이일 날 상폐되는데 그냥 삼천 원에서 구천 원까지 또 한 방에 또 올려버리는 이런 말도 안 되는 상폐빔이 또 있었네요. 하여간에 대한민국 도박판 여전하네요. 그래요. 오늘 뭐 일요일이니까 코인 얘기는 없고요. 어, 대한민국의 부정선거와 관련된 그런 식의 내용들이 많이 있습니다. 한번 또 가볍게 한번 보시죠. 일단 내일 음, 일론머스크가 얘기를 하는데 지금 슈퍼볼이 광고가 되는데 네, 광고 다섯 개를 사가지고 여기에 뭐 테슬라, 스페이스X 이런 홍보가 아니라 USAID 부패를 폭로한다고 하니까 아, 내일 아마 엄청난 또 사건이 예상이 됩니다. 또 음, 이런 식으로 정말 좌파는 거대한 도둑 정치국가인가. 이 증거는 모두 다 오픈을 슈퍼볼의 광고에 할지 어떨지는 모르겠습니다만 큰 또 변화가 또 예상이 됩니다. 아마 이런 식의 부패가 수준 이상이다. 거의 그냥 범죄예요. 그냥, 그냥 범죄입니다. 이건. 대한민국에 당연히 엮여 있죠. 헌재가 무조건 탄핵을 하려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냥 곧 헌재가 곧 선거관리위원회예요. 관련이 있으니까. 그리고 재판 가족도 일로가 있고 그러다 보니까 그냥 무조건 다, 다 기각시키고 전부 다 탄핵을 시키려고 그냥 눈에 불을 켜는 겁니다. 이런 인간들이죠. 부정선거가 까불려지면 명예가 다 날아가긴 한데, 근데 애시당초 이런 것도 이제 신경 안 쓸 거예요. 어, 이미 그 선을 넘었습니다. 이 인간들은. 네, 통합선거 임명부 그냥 이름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아, 뭐 고령층이건 뭐 다 죽은 사람도 어, 여기 들어가 있는 것 같고, 애시당초 접히지도 않고 잡힐 흔적도 없고 봉투 길이보다 긴데 이런 게 다 그냥 다 쓰여졌습니다. 계속 이렇게 증거는 나오지만 이걸 받아주냐고요. 그 문제가 어, 근본적인 문제가 있죠. 이건 재판도 아니고 그냥 아무것도 아니고 그냥 사기극입니다. 그냥 지금 현재 헌법재판소는 다 때려 부셔야 돼요. 사실은. 그게 이 말이 맞습니다. 뭐 무슨 뭐 문제가 없다, 동일적 적용한다, 다 헛소리죠. 그러니까 이런 쓰레기 집단을 계속 지켜봐야 되는 게 지금 현재 상황입니다. 전부 다 기각시켜요. 전부 다. 존재해야 되는 이유가 없는데 참 그렇습니다. 이월 이십칠일 날 이, 이 사태를 다룬 다큐멘터리 영화가 나온다고 합니다. 대한민국 국민이면 꼭 한번 봐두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한 좌파 영화 보지 말고 이게 맞는 것 같고요. 왜 측근 모르게 계엄령을 했는가? 내부 뿌락지가 너무 많기 때문에 아무도 모르게 계엄령을 한 게 이게 정답이었습니다. 이게 맞아요. 이래야지만 나올 수 있는 거였고, 뭐 이렇게 좀 지지율이 올라가다 보니까 뭐 이제 와서 정부가 옳았다 뭐 이런 말 바꾸는 인간들도 많이 있습니다. 이제 와가지고 대통령을 너무, 근데 과거에도 그렇지 않았거든요. 그러니까 말 바꾸는 건 그냥 이런 인간들, 정치인들은 너무 많기도 하거니와, 뭐 마은혁 판사가 되면 탄핵 청원, 이 사람이 심사인데 심사를 하는 인간들이 이런 인간들인데 제대로 하겠냐고요. 당연히 안 하죠. 다 한패예요. 그러니까 거의 글러먹었죠. 민주파출소 소장은 그냥 대놓고 범죄자입니다. 대놓고. 이런 인간들이 무슨 파출소를 한 해만 해 이러니까 그 당은 하여튼간에 거의 뭐 그냥 막장 오 분 전이에요. 정말로 그냥 개판 오 분 전이고요. 뭐 이런 식의 헛소리도 많이 어, 나오는 것 같고, 내일 우리 지금 구도는 이렇습니다. 민주당과 국힘, 이재명 그리고 윤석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느 쪽을 선택할지는 너무 명확해요. 이게 좀 황당한 거죠. 대통령 놀이, 우원식 비자 면제 발언. 아니 근데 대통령 권한이 있잖아요. 근데 왜 본인이 나가서 무슨 대표한답시고 이딴 소리를 대체 왜 하는 거예요? 사람들이 이유를 몰랐는데 이유가 있습니다. 전부 다 아, 지금 중국 쪽을 <laughs> 했고 그냥 문제 생기면 우원식이랑 마누라는 비행기 타고 뜨면 그만인 거예요. 전부 다 중국에 다 해놨으니까. 그러니까 아, 이 짓거리를 하는구나 아, 싶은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과거에 그 우원식 와이프는 노원구 사업 전부 다 해먹었어. 그냥 지네가 다. 진짜 간첩은, 진짜 내란죄는 바로 이 사람이에요. 이런 인간들을 완전히 박멸하지 않으면 대한민국은 희망이 없을 겁니다. 뭐 지금 단순 뭐 감기인 줄 알았는데 사망, 사망을 막 한다고 하죠. 지금 또 코로나 뭐 투가 나왔네, 쓰리가 나왔네 그러는데 이게 지금 이거 만들어서 사람들 또 이제 흐지부지 만들려고 하는 것 같아요. 예, 그리고 뭐 집회 금지, 언론 탄압 많이 보던 그림이죠. 한 번은 당했습니다, 사람들이. 또 당할지는 모르겠지만 이걸 기억을 해야 됩니다. 저, 저 대통령이 누구고 어떤 대통령이 우리나라를 정말 생각을 했는지. 사람들이 정말 좌파였던 사람이 평생 좌파인데 이제 와서 글을 하나 올려놓고선 아 좌파여서 미안해 어쩌고 정신 차린 척 아니라는 겁니다. 이거는. 예, 이런 인간들이 제일 문제. 그러니까 정상적인 우파가 이런 인간들한테 공격을 받아가지고 상처받은 게 이런 글 하나로 치유가 되지 않습니다. 이분이 제일 중요한 부분인데 우익은 평범한 정상인이고 주법 정신이 있고 양심이 있고 사고 능력이 있습니다. 그런데 좌파는 염치 없는 짓, 범죄적인 것 이런 것들을 포장하는 좋, 좋게 보이고 사기 집단입니다. 여기에 넘어간 인간들도 포함돼요. 그러니까 좌익이랑 우익은 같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같이 살아는 헛소리예요. 정말 그거는. 여기서 벗어나야 됩니다. 완전히 박살내지 않으면 대한민국에 희망이 없어요. 좌우가 이렇습니다. 그러니까 완전히 좌가 주권, 우가 주권. 만약에 이 대통령 탄핵 결정에 따라서 어느 한쪽은 정말 죽는 거예요. 같이는 안 됩니다. 좌파가 나라를 사랑하지 않는 이유가 나옵니다. 우파는 나라를 사랑하니까 태극기고 좌파는 자기 이념이 더, 이념이 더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전부 다 이 짓거리를 하는 거예요. 어떤 걸 선택할지는 뭐 사람들마다 생각이 다르겠지만 너무 슬픈 어, 미래가 또 괜히 또 그려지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너무 엘리트들이 위를 너무 다 빨갱이랑 간첩이랑 너무 다 위를 다 먹어버려가지고 어떻게 될지요. 정말 트럼프가 어, 들어와주지 않으면 힘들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 그런 아무런 생각만 듭니다. 하나의 희망을 가져봐야겠죠. 예, 이상입니다.